안녕하세요. 한 주간의 전남경찰 소식을 전해드리는 김민아 순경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육사 지방선거를 앞두고 불법 선거를 막기 위해 선거사범 집중 단속에 나섰습니다. 전남경찰은 지난 이십일일 선거 경비 상황실 현판식을 갖고 이십사 시간 단속 체제에 돌입했습니다. 이십일일 현재까지 불법 선거 관련 백칠십육 건, 이백사십육 명을 단속한 결과 서른두 명을 입건했고 백오십팔 명에 대해서는 계속 조사하고 있습니다. 불법 선거 유형은 돈 선거 관련이 삼십칠 퍼센트, 허위사실 유포 십구 퍼센트, 사전선거운동은 십삼 퍼센트로 각각 나타났습니다. 전남경찰은 앞으로도 사전투표일인 오는 삼십 일과 삼십일 일 그리고 선거 당일까지 안전한 선거를 치를 수 있도록 모든 경찰력을 동원할 계획입니다. 병원을 옮겨 다니며 중복 치료를 받는 수법을 사용해 수십억 원의 보험금을 가로챈 보험사기단 일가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예순 살 박모 씨 등 일가족 여덟 명은 지난 이천팔 년부터 칠 년 동안 목과 허리 통증 등을 이유로 병원에서 허위 치료를 받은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들은 스물네 개 보험사로부터 모두 이백팔 차례에 걸쳐 보험금을 받았는데 가로챈 금액만 무려 십구억 원에 달했습니다. 또 경찰 조사 결과 이들은 보험료를 한 달에 천만 원 이상을 납부하면 입원 일당이 구십만 원이 된다는 사실을 알고 허술한 보험약관을 악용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한편 화순경찰은 여러 병원들이 보험사기 범행에 가담하거나 묵인하고 공단 부담금을 과다 수령한 혐의를 포착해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저희 화순경찰은 선량한 보험계약자들에게 피해를 주고 경제질서를 교란하는 악성 보험 사기범에 대해 수사력을 총동원하여 발본색원하는 데 총력을 다하겠습니다.
해남경찰이 장애인 성폭력 예방을 위해 호신용 경보기를 직접 제작하고 전달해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해남에 위치한 장애인 복지센터. 해남경찰은 지난 이십이일 여성 장애인을 대상으로 성폭력 예방교육을 실시하고 호신용 경보기를 나눠줬습니다. 호신용 경보기는 한 손에 들어오는 크기로 휴대가 간편하며 고리를 잡아당기면 강력한 경보음이 발생하기 때문에 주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경찰은 올 상반기부터 홀로 거주하는 지적장애 여성과 특수학교 학생 등을 대상으로 호신용 경보기를 나눠주고 있으며 하반기부터 확대할 계획입니다.
저희 해남경찰서에서는 성폭력 근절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특히 장애 여성을 대상으로 한 성폭력범에 대하여는 끝까지 추적 검거하여 범죄로부터 가장 안전한 해남을 만들겠습니다.
경찰은 선거범죄 관련 신고자에 대해 최고 오억 원까지 신고 보상금을 지급하고 있으며 비밀은 철저히 보장하고 있습니다. 불법 선거 행위에 대해 알고 계신 경우 가까운 경찰서나 일일이로 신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JPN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